계속해서 다음 전화를 또 한번 이어가 볼게요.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떤 상담을 도와드릴까요?
예, 저기 저는 저 용산구 한남역 그 동원 벤더스 바로 뒤에 주택을 그 이 년 전에 상속받아서 보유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지금 이 지역이 그 재정비 지역으로 지정되어 지금 임대 아파트를 추진하고 있어가지고 그 지금 땅을 매입을 하고 있는데 지금 그 땅 매입하는 시세가 한 팔천만 원 정도 되는데 지금 그 가격으로 그 판매 매각을 하는 게 좋은지 아니면 계속 보유를 해야 되는 게 좋은지 좀 그거 좀 궁금해서 전화드렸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한남역 인근의 주택이라고 하셨는데 저희 정확한 주소를 좀 확인해 볼 수 있을까요?
예, 오백십육 다시 육 번지입니다.
오백십육 다시 육 번지 한남동.
예, 예.
알겠습니다. 어, 시세 한 칠, 팔천 정도 쳐준다고 하는데 요 정도면 매도하면 어떤지 가치를 한번 볼게요. 저희 양파석 전문가님 바로 바꿔드릴게요. 네.
예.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어, 여기 같은 경우는요, 어, 지금 위치는 아주 탁월하고 좋습니다.
와.
아주 좋아요. 정말 이만한 입지를 가진 데가 아마도 서울 시내에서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예요.
<gasps> 와.
정말 한강변의 가치를 누릴 수가 있는데 아쉽지만은 요 앞쪽에 이제 여기 빌라 단지들이 있는데 여기까지 포함하면 좋겠지만은 현재 여기 협동조합형 민간 이제 임대주택인데 여기 지금 그 시행사와 한번 접촉을 해보셨어요?
예, 지금 그 임대주택을 분양한다고 해서 그 저 저희는 뭐 이제 임대를 하니까 이제 그 입주권은 없고 그래서 예, 예.
네, 맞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그 저희한테 땅을 팔 의향이 있냐 그래서 지금 어 시세대로 뭐 이렇게 파는 것도 우리는 고려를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걸 잘 아셔야 돼요. 여기는 어, 협동조합형 임대주택이에요.
예.
요 협동조합형 임대주택은 지역주택조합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예, 예.
예, 지주택이라고 하는 것이 지주택이 한때 유행을 했었는데 이게 원수에게만이 추천을 해라. 이만큼 정말 고생하는 이거 물론 된 데도 있습니다.
어.
된 데 상도동 같은 데 된 데도 또 어디가 있어요? 성수동에도 정말 거긴 대박이 쳤죠.
어.
이런 데 없는 건 아니지만 거의 정말 성공 확률이 일, 이 퍼센트에 불과하기 때문에 이거는 이거는 아예 권하지를 말아라 하는 거죠. 아무래도 여론이 좋지 않고 하다 보니까 이제는 많은 저기 시행자들이 바로 협동조합형 임대주택에 이제 요즘 올인을 하고 있는데 이게 건설임대입니다. 건설임대인데 요거 십 년간 어, 임대, 분양이 아니에요. 임대를 놓고 그다음에 분양 전환시키는 것인데 잘 보셔야 되는 게 현재 그러면 잔금까지 다 치러주겠다고 해요?
예, 뭐 잔금, 예, 잔금은, 예, 잔금은,
잔금까지요? 잔금까지 치를 수 있는 정도로 시행사가 자금 여력이 있지는 않을 텐데.
예, 그렇진 않은데 뭐 자기들 말년은 한 십팔 개월 안에 잔금까지 치르겠다고 합니다.
음, 지금 그러면 현재 여기 지역 같은 경우는, 여기 지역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정말 한강이 이제 조금 높으면은 한강까지도 조망이 되는데 여기가 아쉽게도 이쪽 부분이 이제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진행이 되는데 문제는 바로 여기가 한남 삼 구역이에요. 한남 삼 구역이고 여기 보시면은 어, 한남역이 있어 바로. 정말 입지는 탁월한데 현재 여기가 상당 부분 노후돼 있거든요.
네.
이 사업이 진행되다 망가진 데가 지금 여러 곳이 있습니다.
예.
성공을 보장할 수가 없어요. 현재 어, 모델하우스를 오픈해가지고 지금 저 임대주택에 들어올 분들을 이제 지금 모집하고 있거든요.
예, 맞습니다.
뭐, 예, 모집하고 있는데 성공 보장은 확실하지 않은 거예요, 이거는. 자, 그랬을 때 현재의 팔천만 원 정도로 지금 주겠다고 하잖아요.
예. 예, 예.
여기에 가치는, 자, 다른 거 없어요. 한남 삼 구역을 한번 보셔요. 지금 얼마의 가치예요? 평당. 지금 이억 원이 넘잖아요.
예, 예.
이억 원대거든요. 지금 물론 작은 규모. 여기는 선생님이 소유하고 계신 요거는 단독 주택이에요. 다가구 단독 주택이라고 봐야 되겠죠.
예, 예.
예, 그러면 이건 아무래도 가격대 자체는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떨어지지만은 그래도 한남역이 가깝고 한강이 바로 있다고 하면은 여기 같은 경우는요, 최소, 최소 일억 이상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 곳이에요.
예, 예.
예, 거기다 보니까 땅이 코너에 위치하고 계시네.
예, 예.
예, 보니까 그래요. 코너에 위치하고 있어요. 코너에 위치하고 있다고 하면은 어, 요 아주 괜찮습니다. 요런 지역 같은 경우 여기, 여기 코너에 이 도로, 물론 막힌 도로긴 하지만 한쪽은, 자, 이 정도면은요, 그냥 부담 없이 질러도 돼요. 질러도 된단 말은 높은 가격을 제시해도 되겠다. 이런 말씀이에요. 너무 서두르지 마시고 이게 귀동향을 들어보면 아, 현재 토지 매입, 요 토지 매입 정비 도시 그 정비형 방식이 아니에요, 이거는.
아, 예.
그래서 그 법에서 뭐랄까 그것에 대한 권리를 쫙 이제 그 법으로 보장하는 이것이 아니에요.
아, 예.
예, 이러니까 요 규정, 어, 저 보통 보면 그 동의율, 그 실제로 매수가 뭐 동의율 이런 것도 상관없어요. 매수가 구십 퍼센트를 넘어가는 그 전후가 될 때 한번 던져보세요. 그때 되면 아마 일억 삼천, 일억 오천 이렇게 갈 겁니다.
예, 감사합니다.
버틸수록 괜찮아요. 지금 뭐 자금 급한 거 아니잖아요.
예, 급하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또 어떤 거예요? 한남동의 단독주택은 토지거래 허가 대상이다 아니다?
아닙니다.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편하게 가져가셔요.
예. 예, 감사합니다.
조금 더 가셔도 됩니다.
예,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여유를 갖고 버티시라는 얘기 들려주셨습니다. 자, 일오사사 팔오이공 계속해서 다음 전화 또 이어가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떤 점이 궁금하세요?
네. 어, 제가 경기도 시흥시의 금보 아파트에 거주 중인데요.
네.
제가 여기가 사실 재개발 재건축 예정이었어가지고 사 년 전에 매매 후 지금 실거주를 하고 있는데 개발 소식이 너무 없어가지고요.
네.
근데 저 제가 아기도 있고 여기 엘베도 없어가지고 이사 가고 싶은데 여기를 기다려야 될지 아니면은 새로운 곳을 가야 될지 좀 고민이 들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지금 현금 삼천만 원 정도 있고요.
네.
아파트는 육천만 원 정도 지금 되고 청약으로 된다면 대야미 군포 신혼, 신혼희망타운 정도로 가고 싶습니다.
음. 네. 말씀 속도가 상당히 빠르셔서 제가 지금 잘 들었나 <laughs> 모르겠습니다만은 시흥시 금보 아파트에 거주 중이신 거고요.
아, 네. <laughs> 네. 네, 네.
네, 네. 뭔가 조금 이렇게 이사 계획을 갖고 계시는데 어, 이 아파트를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네. 네, 맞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제가 집중하고 들었거든요.
기다려야 될지 아니면은 네네네.
<laughs> 저희 양팔석 전문가님 바꿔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얘기 한번 나눠보세요.
네.
네.
예, 안녕하세요. 어, 말씀이 굉장히 빠르신데 이 금보 아파트를 가지고 계신데 현재 현금이 좀 전에 들어보니까 막 삼천만 원?
안녕하세요. 네. 네, 삼천 있습니다.
예, 그리고
그리고 아파트는 육천만 원 정도 돼요.
어, 육천만 원은 넘는데?
네.
이거 아마 대출이 좀 있는가 보다.
<laughs> 네, 맞습니다.
<laughs>
아, 그러면 합쳐서 내 자산은
음.
네.
대출을 제외하고 자산은 구천만 원 정도, 일억이 조금 안 되는 금액이네요.
네, 맞습니다.
어, 그런데 여기서 이것을 매도를 하고 내가 옮기는 게 좋을지 아니면 재건축 때까지 기다리는 게 좋은지 이거예요?
네, 맞습니다.
야, 재건축은 꽝!
어우.
아,
어, 재건축을 기대하지 마십시오.
네.
왜냐하면 이 앞, 여기는 단지가 너무 규모가 작고 그다음에 가격대가 너무 낮아요. 이 주변 지역이.
음.
세 번째는 평형이 작아요.
음.
이렇게 되니까 대지 지분이 결국 뭐예요? 작다. 그러면 재건축을 하려면 추가 분담금이 수억이 들어갈 텐데 그것을 부담할 수 있는 분들이 현재 여기 단지 안에 거의 불가능할 것 같은데 제가 무시해서 죄송합니다만은 아마도 그럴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재건축을 기대하지 마셔요. 재건축을 설사 한다 해도 여기에 가치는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메이저사 절대 들어오지 않거든요.
음.
이 주변 지역을 전체적으로 해가지고 재개발을 한다 그래도 사실은 저는 여기 투자는 반대를 할 텐데 심지어는 요 단 자체의 재건축만을 본다면 이건 안 돼요.
음. 네.
아예 안 되니까 그냥 매도할 수 있으면 빨리 파셔가지고 어디로 가신, 어디로 옮기실 계획이 있으세요?
음. 어, 청약을 신청하려고 생각 중이에요. 대야미 쪽에 신혼희망타운이 있거든요.
아, 그러면 이렇게 자, 청약을 하시려면 지금 현재 대야미 쪽이면 군포인데, 예, 그쪽에 지금 이제 청약 신청을 하신다.
네, 맞아요. 네, 네.
아, 거기 정도라면은 그래도 이제 희망이 있어요. 요번에 군포 지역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열두 개 시군이 들어가지 않았거든요.
음. 네.
안 들어간다는 말은 앞으로도 가격대가 그렇게 높지 않아. 실거주 목적이죠?
네, 맞습니다.
투자는 아니에요.
네.
예, 투자를 고려하지 않으면은 뭐 대야미 괜찮습니다. 그런데 내가 투자를 고려한다? 그러면 현재 거주하고 있는 아파트를 그대로, 방법은 투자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 이미 내가 실거주를 하면서 투자의 가치를 같이 동시에 가져가는 곳과 나는 아주 저렴한 곳에 둥지를 틀고 있으면서 그 잉여 자금을 좋은 곳에 투자하는 방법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데 현재 이제 시청자분은 이제 실거주를 목적으로 해서 이제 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그렇다면은 대야미 쪽에 이제 아파트 한번 관심을 갖고 계속 지켜보셔요.
네.
청약 홈 같은 거 아시죠?
네, 알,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들어가서 계속 한번 보셔요.
네, 감사합니다.
아니면 임대 아파트도 괜찮을 거예요. 그런 데는.
네, 네.
그렇게 해서 일단 내가 둥지를 편안하게 튼 다음에 그 다음에 좋은 곳으로 움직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전화 주셔서 반가웠습니다. 다음 전화 또 빠르게 이어가 볼게요. 네, 여보세요.
아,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어떤 부분이 궁금하세요?
아, 제가 지금 그 자양동 한강변에 자양 칠 구역이라고 뭐 지금 알아봤는데 이게 매물 중에 이제 십이억짜리 투자 물건이 있고 시공사도 이제 그 디엘이엔씨로 선정되었고 그래서 이게 이제 투자 가치가 있을까 고민하다가 저쪽 또 둔촌동 모아타운도 접하게 되었었는데 이곳은 조합 설립도 되었고 한 오, 육억 정도면 투자가 가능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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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자양동은 권리가격이 한 구억 정도 되는 것 같고 둔촌동은 한 오, 육억 정도 이렇게 되더라고요.
어. 네.
그래서 투자를 한다면 어느 지역이 이제 괜찮을까 해서 고민돼서 전화드렸거든요.
음. 처음에 자양 보셨는데 가격적인 부분이 조금 더 둔촌이 부담이 없긴 하네요.
네네. 네.
앞으로의 투자 가치를 한번 보겠습니다. 저희 양팔석 전문가님 바로 바꿔드릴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예, 전화 잘 주셨는데 자, 제가 빠르게 갈게요.
네.
지금 자양 칠 구역을 공략하시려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쪽을 이제 봤었다가 한강변으로, 네.
그러면 자금력은 지금 어느 정도 되세요?
자금은 이것도 돼요. 가능한데, 이제 투자 가치가 어느 게 괜찮은가 해서,
아.
어, 투자 가치는 묻지도 마세요. 자양 칠 구역, 자양동이 좋죠, 당연히.
아, 투자 금액이 많이 들어가는데도, 네.
좋은데, 자, 좋은데 그 지역이 좋다 그래서 개별 입지까지 좋은지는 판단해 보셔야 되잖아요.
예.
자양 칠 구역이 입지로 보면은 굉장히 좋아 보이는 곳이에요.
네네.
여기를 보시면은 요렇게 돼서 이렇게 되는 요 지역인데 한강변이 아마도 이제 잘 되면 좋은데 문제는 이게 뭐예요? 재건축 방식인 거 아세요?
네네네.
이게 무, 무슨 공동주택 재건축이 아니고요.
예.
요거는 주택 재건축이에요.
네.
요거는 재개발과 유사하지만은 다른 방식이에요. 지금 현재 도정법에는 없어졌어요.
아, 예. 아, 네네.
대표적인 게 바로 방배동에 하고 있는 방배 오 구역, 육 구역 이런 데가 단독주택 재건축이라 그래서 이제 바로 하는 것인데 요 재건축 방식이에요. 방식은 재건축 방식이에요.
아, 예, 예.
재개발 방식이 아니에요.
네네.
같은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이에요.
네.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은 맞아요. 이 안에 정비 유형에 들어가요.
네네.
한데 재개발 방식과 재건축 방식은 상당 부분 달라요.
예.
무슨 소리냐면 재건축은 요번에 십일로 십, 십오 규제의 조합 설립인가 후에는 어떻게 돼요?
음, 네네.
거래를 할 수가 없어요. 청산 대상이 여기는 관리처분까지예요.
어느 게 재건축이요?
관리처분이 뭐예요? 이주하는 단계.
예.
부시기 위해서 이주하는 단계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디가 유리해요? 재개발이 유리해요. 사-, 상대적으로. 여기는 모아타운도 다 포함이에요. 재건축은 어떻게 돼요? 속도, 사업성은 상대적으로 좋을 수 있어. 왜? 임차인에 대한 배려 사실은 규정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면에서 좋지만은 다만 이건 뭐예요?
예.
여기는 상대적으로 강제성이 있어요.
음, 네네.
동의율이 일정 부분 넘어가면 뭐지? 나머지 부분은 강제로 수용이 가능해요.
네.
재건축은 그렇게 안 되는 겁니다. 어떻게? 매도 청구 소송을 통해서, 자, 매도 청구 소송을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시간이 오래 걸리죠?
네.
상대적으로 흐름 단점이 있어요. 이렇기 때문에 여기가 입지는 아주 좋은 곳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금 자금 여력이 있느냐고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 하면 여기를 공략하기보다는 이제 물론 이제 시공사가 서-, 설정이 되고 이렇게 했지만은 좀 더 가야 될 길이 길게 걸릴 수 있으니까 조금 이쪽으로 옮겨서 이쪽으로 옮기면 여기에 뭐 재개발 구역 새로 됐죠?
네. 예.
신통기획으로.
어, 어, 어디요? 저 둔촌동이요?
자양사동이요.
아, 자양사동. 아, 네네네.
예, 자양사동에 여기가 있는데 자양사동에 자금이 여기는 물론 피가 한 십이억에서 십삼억 붙었어요.
예, 예,
그렇지만 이렇게 눌릴 때 가격대를 잘 찾아보면 괜찮은 지역이에요, 여기가. 아니면은 어, 오셔가지고 상담을 별도로 하셔야 돼요.
네.
하신데 지금 재건축 지역이라 그래서 한강변에 있어서 물론 자양동 자체는 당연히 둔촌동보다 좋습니다.
아, 네네. 네,
하지만은 하지만 문제는 내가 투자했을 때 투자 수익이 극대화됐을 때 그런 이야기예요.
예,
근데 그렇지 않고 만약 이게 가다 지지부진하고 지지부진하고 지지부진하다면 차라리 모아타운이지만은 둔촌동에 투자하는 것도 나쁘진 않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랬을 때 자, 여기에 장점은 뭐고 단점이 뭐고 여기 장점이 뭐고 단점이 뭐다. 이런 부분들 제가 설명을 드릴 때 그때 판단은 본인이 하는 거예요.
예,
근데 이런 것들을 모르고 투자해서는 안 된다는 뜻이에요.
네네.
그래서 오셔서 상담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그렇게 하셔요.
네, 전화 주셔서 반가웠습니다. 그래서 개별 상담이라는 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큰 숲은 좋아 보이지만 또 그 안에서 좋은 나무를 골라야 하는 상황인 거잖아요. 세미나 참석하셔서 도움 받아보시고 저희 프로그램 마무리하면서 저 사라지고 나면 세미나 화면 나갈 거거든요. 그거 꼭 참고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저희 오늘 다양한 얘기 나눴고요. 도움 말씀에 양팔석 전문가와 이 시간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